샬롬, 평안하십니까? 6월 7일 월요일 큐티 가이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로 마지막 18절까지의 말씀, 날마다 주께로 104페이지와 105페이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의 이 마지막 부분이죠. 사도 바울은 성도의 기도 생활과 그리고 이 불신자들에게 우리 성도들이 취해야 할 그러한 자세들에 대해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골로새 교회에 보낼 두기고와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소개한 이후에 개인적인 안부의 인사를 하고 그리고 동역자들을 일일이 한 사람씩 거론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내용 관찰과 연구와 묵상, 적용 문제를 함께 보겠습니다. 1번 내용 관찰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위해 어떻게 중보를 요청합니까? 라고 되어 있지요. 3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지금 바울은 바울 자신과 이 디모데를 위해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메시지를 위해서 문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지요. 단순히 이 갇힌 바 되어 있는 상황을 해결해 달라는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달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두기고를 골로새 교회에 보내면서 맡긴 사명은 무엇입니까? 7절에 보면 두기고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하고 있고 이제 8절 마지막 부분에 두기고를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그 이유를, 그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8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두기고는 바울이 이 편지에 담지 않은 바울에 대한 여러 소식들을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대로 바울이 육체에 가시가 있었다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현재 바울의 그런 건강 상태는 어떠한지, 어떻게 또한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또한 구체적인 또한 다른 기도 제목들이 있는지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두기고가 전달을 했겠죠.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이 바울이 에바브라를 통하여서 골로새 교회가 당한 어려운 상황을 듣고 지금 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영지주의와 같은 그런 수많은 이단과 거짓 교훈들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직접 위로하고 싶지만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러할 수 없기 때문에 두기고를 대신 보내어서 그들을 위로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3번 문제를 볼까요? 바울이 쓴 편지가 순회 편지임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16절에 보면 이렇게 당부를 하고 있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두기고를 통하여서 전달받은 이 편지를 다 읽고 나서 그 인근 지역에 있었던 라오디게아 교회에도 보내어서 돌려서 읽게 하라. 이렇게 회람서신을 할 수 있도록 당부하고 있죠. 모르긴 해도 아마 라오디게아 교회도 분명히 이러한 이단 문제로 혼란스러운 상태였을 것이고 또 바울의 권면과 위로가 필요했을 것이라는 증거입니다. 이 본문의 이 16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초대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가 있죠. 무엇이냐면 아직 신약 성경이 형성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라든가 베드로 그리고 야고보를 비롯한 중요한 그런 기독교 지도자들의 편지들을 돌려서 읽는 그런 회람하는 그러한 문화가 형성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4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하는 일로 갇힌 중에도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이 연구와 묵상 4번 문제를 생각해 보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이 갇힌 상황에서도 두기고나 그리고 오네시모와 같은 동역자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했다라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동에 제한이 있었지만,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감옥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가택연금이라고 얘기하는 일정한 이제 주거 공간 안에서 이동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의 감옥이긴 했지만 이동에 제한이 분명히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두기고와 같은 또 오네시모와 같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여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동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유스도라는 예수 때문에 위로를 받게 되었다고 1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았다라는 것들을 고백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 동족에 대한, 유대인에 대한 그 마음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족인 유대인의 구원에 대하여서 자신이 사역하지 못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아쉬움이 있었는데, 유스도와 같은 신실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비록 이 유스도가 할례파이긴 했지만 사도 바울은 평소에 이 할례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난을 가했지만 할례파임에도 불구하고 유스도와 같은 신실한 유대인 크리스찬들도 분명히 있었다. 그리고 이 유스도와 같은 사람을 통하여서 자신은 할 수 없는 이 동족인 유대인들의 복음 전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이가 있구나라는 것들을 보게 되었기 때문에 비록 갇힌 바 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매여 있는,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 18절에서 갇혀있는 상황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기도해달라고 당부를 하고 있죠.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그러한 고난을 받는 자신을 생각하고 기도해 줌과 동시에 그러한 사도 바울과 같이 믿음을 굳게 지킬 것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바로 이렇게 매임을 당한 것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 복음 전파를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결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삶에 적용을 해보는 5번 문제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또는 신앙의 가족들이 나에게 주는 힘과 감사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사도 바울은 지금 매여 있는 상황 속에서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더욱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어떠할까요? 우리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 갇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함께 기도하고 위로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라는 것은 더욱더 감사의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어려움의 시기에는 분명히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있는 주변의 나의 사역자들, 그리고 우리의 성도들을 볼 때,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을 보면서 위로와 도전이 되는 것이지요. 또한 내가 그러한 권면을 할 수 있는 자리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랑하는 자녀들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한 것 같은 나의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나와 같은 그러한 믿음의 성도로 함께 나아가기를 권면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을 통하여서 위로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2021년은 그렇게 하여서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코로나19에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여서 2021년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다고 경험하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